안녕하십니까. 대전세종 충남뉴스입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보령 해저 터널이 두 달 뒤에 개통됩니다. 해저 터널이 개통되면 대천 해수욕장에서 원산도까지 차량으로 육 분 만에 갈 수 있어서 서해안 관광지도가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이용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천 앞바다 밑으로 진입하는 보령 해저터널, 차량을 타고 해저터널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노면 공사가 이미 끝나 해수면 아래 평균 팔십 미터인 해저 구간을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달릴 수 있습니다. 현재는 해저터널로 연결되는 원산도와 옆섬인 효자도로 댐물을 공급할 상수도관 설치가 한창입니다. 길이 육 점 구이칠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보령 해저터널은 착공 십일 년 만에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특히 긴급사고 발생 시 차량을 안전하게 돌릴 수 있는 피난로도 열 곳이 설치됐습니다.
전기, 소방, 통신, 그리고 터널 내 안전시설물까지 해서 십일월 말까지면은 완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대천 해수욕장에서 원산도까지 차로 육 분, 이어 원산 안면대교로 갈아타면 태안반도 영목항까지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원산도와 인근 삽시도, 효자도 등 두 개 섬을 잇는 해상 케이블카와 교량 건설도 추진돼 섬과 섬이 연결되는 천혜의 해상 관광지로 탈바꿈될 전망입니다.
원산도와 효자도 간의 인도교 건설 등 보령 해저터널 개통과 더불어 인근 도서 지역의 접근성 향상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보령시는 해저터널 자체를 관광 상품으로 활용해 내년을 보령 방문의 해로 정하고 관광객 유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용순입니다.